안녕하세요. 구마모토 그랑비리오 사박 오일 패키지입니다. 날씨가 조금은 흐려서 비가 걱정이 되네요. 일 층에 아기자기한 소품들 잘 꾸며져 있죠.
나이스.
새벽 조깅은 필수입니다. 운동 좋아하는 임프로님 아침부터 매일 아침 조깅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비가 올 것 같아요. 역시 비가 억수로 쏟아지네요. 라프로님 안 치면 손해죠. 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비가 많이 와서 집중이 안 됩니다. 정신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사박 오일 가성비 짱 패키지. 저희는 백오십만 원에 왔습니다. 일본 카트 탱크 소리로 굉장히 소리가 요란스럽죠. 여전히 분발하는 우리 라프로님 열심히 치고 있고, 그 뒤에 우리 빨간 옷을 입으시고 이프로님도 단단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, good shot! 잘 갔어요.
갑자기 너구리가 나타났어요. 너구리 갑자기 나타났는데 뭐 익숙한지 도망도 안 가고 먹을 것에 집중을 하고 있네요. 도망도 안 가고 있어요. 멀리 클럽하우스가 보이죠? 아기자기한 클럽하우스이고 숙소까지 전부 해결이 되는 원통으로 패키지입니다. Nice good shot. 오래 쳤는데 참 폼은 안 나오는 그런 폼입니다. 숙소에서 바라보는 전경이고요. 밤에는 매일 그 탁구로 사 일 밤을 내기 탁구하고 있습니다. 응원에 진심인 우리 이프로님, 열심히 또 정프로님 심판 보시느라 시끄러워서 일본 분들 전부 다 도망가셨습니다. 민폐 팍팍 끼치고 있습니다. 식당은 노미호다이 주류 미한 무한리필이고요. 꽃게도 완전히 무한리필입니다. 식사 후엔 꼭 이 차로 숙소에서, 그리고 중속은, 중식은 오 일 내내 이쪽에서, 밤에는 또 술 파티죠. 가성비 짱 즐거운 추억 만들고 갑니다.